안녕하세요. 동행복권 분석의 김형빈입니다. 1120회 추천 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2번, 19, 26, 31, 38, 41, 그리고 보너스는 34번입니다. 이번 회차는 11명이 나왔고 자동 8명에 수동 1명, 반자동 2명, 그래서 총 11분이 나오셨습니다. 모두 25억씩 받는다고 합니다. 진심으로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김형빈이가 긁어온 1120회차를 보겠습니다. 한 자리도 안 나와서 낙첨되었습니다. 다음 26번 한 자리만 나와서 낙첨되었습니다. 다음 38번 한 자리만 나와서 낙첨입니다. 다음 한 자리도 안 나와서 낙첨되었습니다. 행운의 여신은 김형빈이보다 더 급한 친구분에게 1등을 가져다 주었나 봅니다. 그럼 여기서 김형빈이는 1121회차를 준비했습니다. 추첨일은 2024년 5월 25일 다음 주 토요일입니다. 김형빈이는 같은 번호로 5장을 긁었습니다. 다음 역시 같은 번호로 5장을 긁었습니다. 다음 역시 같은 번호로 5장을 긁었습니다. 다음 역시 같은 번호 5장을 긁었습니다. 김형빈이는 매주 2만원을 가지고 동행복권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1등 당첨되는 그날까지 꾸준하게 참여하셔가지고 꼭 1등 당첨되는 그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또 다음 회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끝.